안녕하세요. 마시마로예요. 오늘은 제가 만든 레고 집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여기 이 현관부터 시작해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문이 열리는 곳이에요. 여기는 리본을 달래 새를 놓았고요. 이 간판, 이거 영어 써 있어서 뭔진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그리고 자, 안을 봐볼게요. 안에는 요 프라이팬이랑 이 통이 같이 붙어 있어요. 네모난 캔같이 생긴 통이랑 빵 굽는 틀. 프라이팬 꺼내볼게요. 프라이팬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이것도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불이랑 이거 난로 또 찔 수 있는 그런 곳이죠. 굴뚝은 없어요. 남은 벽이 없어서. 여긴 식탁이에요. 이거는 포도주스, 이거는 와인잔. 이거는 와인잔이에요. 잠시만요. 잠깐 무언가가. 자, 그리고 여기 그릇을 보면 정체불명의 무언가가 담겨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냥 텅 비어있으니까 채워 넣으려고 넣은 거예요. 이거는 그릇이에요. 어떻게 쓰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컵이에요. 핑크색 컵. 그러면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보라색, 요거는 요거 뚜껑 이게 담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그릇이에요. 그릇 3개예요. 빨간색 그릇 3개. 이렇게 있어요. 이게 3개로 놓으니까 계속 떨어져서 그냥 2개 놓고 1개는 붙여놨어요. 그리고 여기 사다리예요. 위층을 봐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문이 열려요. 이거는 얘 방이에요. 얘가 서 있어요. 얘를 보시면은 여기 머리에 리본이 달려있고 머리 풀려있고 옷에 가방이 있어요. 잠시만요. 가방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아까 거실을 안 보여드린 데가 있어서 거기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서랍이에요. 이렇게 꽃이 있고요. 주스. 여기 열어볼게요. 아우, 안 열리네. 잠시만요.
자, 이렇게 있어요. 자, 내용물을 볼게요. 이거는 샌드위치고요. 이거는 빵에 햄이랑 야채가 같이 들어있는 거이고요. 이렇게 다시 닫아볼게요. 이게 어떨 땐 잘 닫히고 어떨 땐 잘 안 닫혀요. 이게 똑바로 딱 칸이 맞게 놓아야 돼서 안 그러면 안 닫혀가지고 안 돼요. 닫아놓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의자가 이렇게 있어요. 의자가 있고요. 그러면 아까 방을 보여드리다 말았는데 일단 한번 싹 훑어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는 뭐 물건 올려놓는 건데 바구니랑 리본, 바구니는 리본이랑 꽃이 들어가 있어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게 동영상이 길어질지도 몰라요. 이게 리본에 꽃이 달아놨어요. 꽃이 리본에 달아놨어요. 꽃만 계속 떨어져서 이 빨간 꽃은 안 떨어지는데 그 분홍색 꽃이 계속 떨어져가지고 잠시만요. 자, 그 다음엔 여기요 침대, 여기 책이 있고요. 그리고 베개, 이불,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고양이가 있어요. 옆에는 물감이 있어요. 그림 그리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물감이 있어요. 초록색이랑 노란색, 핑크색, 파란색. 잠시만요. 서랍 좀 열을게요. 어디다 좀 받쳐놔야겠어요. 잠깐 문이 나왔네요. 이렇게 서랍이 여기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열려요. 이 안에는 붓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초록색 물감만 묻어있어요. 그리고 밑에 칸에 보시면은 이렇게 밑에 칸을 열어서 보여드리면 보시자면 여기 이렇게 노란색 팔레트가 있어요.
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건데, 그 팔레트가 물감을 짜가지고 쓰면 돼요. 뭐 누구나 다 알겠죠? 잠시만요.